2024년 3월 30일 토요일 오후 2시 울산 쇠부리 공연장에서 가수 차차의 이남자 음반 발표를 개최합니다. 가수 차차의 디지털 싱글 앨범 이남자, 평생을 지켜주고 함께해온 사랑하는 남편을 위한 고백 이남자. 이번 음반 발표회는 이 곡을 작곡한 듀엣 가수 원서머나잇 박근우, 홍순미, 가수 도현, 가수 금사랑, 가수 이기동, 가수 김미경, 전지윤 가요장구, 아듀 색소폰 김배정, 선 우리춤 박순선, 오로라 댄스, 소리샘 색소폰 앙상블이 함께합니다. 3월 30일 토요일 오후 2시 울산 쇠부리 공연장 가수 차차의 이남자 음반 발표회에 많이 놀러오세요.
가슴앓이 그녀, 가슴앓이 그녀 곁에 오랑지.